어쩔 TV 어쩔 TV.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모드 캐릭터 콤보를 보여드리려고 한다. 자, 바로 시작해볼. 자, 일단 첫 번째로 사이타마입니다. 사이타마를 해볼게요. 아, 잠시만. 아, 다시. 아, 잠시만. 나 이거 어퍼컷 해야 되는데. 해두고. 아, 잠만, 나. 뭐야. 아, 나 콤보 망한 것 같은데. 게이지가 다시 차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 아, 잠시만. 아, 계속 또 실수해. 오케이, 이게 끝입니다. 제가 아는 콤보예요. 어? 자, 아무튼 두 번째 가로우. 자, 두 번째 가로우입니다. 자, 우리 가로우는 콤보가 되게 많은데요. 딱 제가 잘하는 것만 하겠습니다. 어? 망한 것 같은데?
아니, 진짜 베비틴 들어있어?
컷? 더미가 공연하는 걸 봅시다.
뭐야?
네, 더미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때 방에 악쥐 잼민이가 와서 평타를 쳤습니다. 어이, 됐다. 어? 끊겼다. 일단 얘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펑! 죽이면은 게이지가 다 차겠죠? 그래서 아, 잠시만!
뭐 했냐? 아무것도 아니겠지. 어, 뭐야? 방금 내가 처음 본 거 아니었나? 아, 야, 하지 마라, 진짜. 자, 아무튼 여기 2번 쓰고 1번 하고 3번 하고 들전에서 내려 찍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튀고 대시 써가지고 내려 찍기. 어? 아, 세 번째 제노스. 제노스는 한방 콤보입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여기 와서 하고 동희님이 알려준 콤보죠. 유튜브 참고하세요. 잠시만요. 네, 그리고 제 친구들이 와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제노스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동희님 유튜브 보고 참고하세요. 아무튼 이거 음속의 소닉. 아, 잠시만. 실수했다. 나 음속의 소닉 너무 안 써가지고 이제 모르는데. 아무튼 뭐야, 이거 안 돼? 앉은 상태에서 안 되나? 더미야, 너 죽어야지. 소닉의 콤보는, 아니, 음속의 소닉 또 콤보는 어렵거든요. 아무튼 제가 아는 것만 하겠습니다. 하고서 이러면서 끝내면 되는데. 아, 잠깐만. 더미에 피가 없었지. 더미의 에너지 파를 보고 기절한 쩔준씨. 결국 다시 음속의 소닉으로 환생한다.
어? 뭐야? 원래 이렇게 밀려나나? 아, 잠시만, 아니, 점프해서 해야 하는데. 타! 어, 뭐야? 바로 옆이다. 아, 이렇게 죽여가지고 다시 합시다. 빵! 해가지고. 아무튼 융속의 소닉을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금속 배트. 아. 그 다음 아토믹이죠. 아무튼 금속 배트로 해가지고. 아, 나 얘 또 까먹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한번 해보자, 일단. 아, 맞다! 여기서 한번 써야 되는데. 아, 내려 찍는 게 아니었구나. 아. 똥고래 하필이면 배트. 어? 야, 운 좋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내려 찍어지는구나. 똑같구나. 아무튼 그랜드 슬램 참여할게요. 오케이, 가자. 아, 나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빵. 난 더미야. 난 너를 바라보고 있었어. 제발. 아. 내 친구 목소리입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어?
아, 왜 막 들어? 아, 보내야 되는데. 자, 이거 네 개의 기술을 제가 모두 쓰겠습니다. 아니, 계속 콤보가 망해. 아무튼 얘는 모르겠고. 아, 아토믹 사무라이, 아토믹 가자. 아토믹 사무라이입니다. 어? 아토믹 사무라이는, 아, 맞다, 얘 피. 일단 얘 죽여주고, 나도 죽고. 나도 죽고. 도미 따봉하고 있는데?
야야야, 이거 진짜 좋은데 할래?
뭔데?
너 말고.
아.
그만해.
아무튼 이거 콤보 가겠습니다.
딱 보여.
제가 아는 거예요. 야. 아! 아, 망했어. 일단 이제 빨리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꽝! 아, 다시. 아, 맞다. 대시 쿨 다운. 어서 끝남. 아, 그 다음에 잠시만 소리 좀 키잖아. 아, 이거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너무 시끄럽네, 씨. 그냥 시끄러운 게 아니라 엄청 시끄럽네. 아, 다시. 하고서 이렇게 변신하는 거예요. 끝남? <laughs> 끝남? 아무튼 아토믹 말고 이제 이거 전율의 타츠마키. 자, 전율의 타츠마키. 뭐였지, 콤보가? 아니, 까먹은 것 같은데? 어? 아, 맞다. 이거 두 번 사용이지. 뭐야, 또 이러네? 뭐야? 이거 뭐야? 뭐 하고 있는 거지? 아무튼 몰라요. 더미가 어떤 짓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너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는 거 아닐까?
아, 이게 왜 안 되노? 왜? 오케이, 알겠어. 아무튼 타츠마키 이렇고요. 우슬가 스이류 태그. 뭐야? 우주 사토르가 500 로벅스. 아무튼 아, 맞다. 스이류였지. 그래서 올리고 눌러. 아, 그냥 아, 하기 싫은데. 아니야, 해야지. 유튜버라면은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돼. 콘텐츠를 한 개 정했으면 그냥 그걸 꼭 해야 돼. 아, 라이벌 하고 싶다. <laughs> 콤보가 끊겼습니다. 네, 태그 갈게요. 아, 네, 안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모두 오빠!